장민호 결혼식 속 특별한 점은 무엇일까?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많은 팬들과 미디어의 이목을 집중시킨 대형 이벤트였다. 결혼 소식이 발표된 순간부터 그의 결혼식은 뜨거운 화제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이 특별한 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했다. 그리고 기대했던 대로 장민호의 결혼식은 수많은 인상적인 순간들로 깊은 감동을 남겼다. 화려하면서도 따뜻한 웨딩 공간. 결혼식은 최고급 럭셔리 장소에서 열렸으며 고전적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된 웅장한 분위기가 연출되었다. 메인 컬러는 화이트와 골드로 우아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신선한 꽃들이 정성스럽게 장식되었고 반짝이는 조명이 더해져 마치 동화 속 궁전 같은 신비로운 공간이 완성되었다. 특히 결혼식이 진행된 메인 무대는 동화 속 정원처럼 꾸며져 로맨틱하면서도 신성한 분위기를 극대화했다. 화려한 초청 게스트 라인업. 이번 결혼식에는 가족과 친한 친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내로라 하는 스타들이 대거 참석했다. 영탁, 이찬원, 김희재 등 장민호의 오랜 동료 가수들도 자리를 빛내며 축하 인사를 건넸다. 이들은 단순한 하객이 아니라 특별한 축하 공연을 선보이며 결혼식의 감동을 더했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따뜻한 가사들이 더해져 결혼식의 분위기는 더욱 감성적이고 따뜻하게 물들었다. 신랑 신부의 감동적인 순간. 이번 결혼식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 중 하나는 장민호가 신부 금잔디를 바라보는 사랑스러운 눈빛이었다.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신부의 우아한 모습에 하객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장민호의 눈빛은 사랑과 감동으로 빛났으며 신부를 향한 깊은 애정을 한눈에 느낄 수 있었다. 반지를 교환하는 순간 장민호는 감격에 겨운 듯 신부의 손을 꼭 잡으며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전했다. 감성 가득한 음악 축제. 가수로서의 장민호가 자신의 결혼식에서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지 않을 리 없었다. 그는 직접 신부를 위해 감미로운 러브송을 불렀으며 이 노래는 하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뿐만 아니라 초대된 가수들도 차례로 축하 공연을 펼치며 결혼식을 하나의 멋진 음악 축제로 만들었다. 진심이 담긴 감사 인사. 식이 마무리되기 전 장민호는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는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뜻을 전하며 지금까지 자신을 아껴주고 응원해준 가족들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했다. 또한 팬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잊지 않으며 그들의 응원 덕분에 오늘의 행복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었다고 전했다. 결론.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지닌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했다. 행복, 감동, 즐거움이 조화를 이루며 그의 결혼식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다.